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포천시 신읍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은요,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던 현장인데요. 계약이 됐다가 다시 해약이 돼서 나온 테라스 세대입니다. 포천에서 제일 큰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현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다시 한번 이 현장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고요. 가격이면 가격, 구조면 구조, 빠지는 데가 한 군데 없는 오늘의 현장, 저와 같이 함께 가보시죠. 함께 가보시죠. 네, 오늘은요, 4룸 타입으로 해서 대형 테라스가 있는 1층 세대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전실 구성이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면에는 와인색에 이렇게 여다지로 해서 중문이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키 큰 장으로 3칸, 밑에도 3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넉넉하게 수납하시면 되시고, 밑에도 띄움 시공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요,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을 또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부족한 신발 수납 공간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수동 점등하시면 되시고요. 밑에는 또 벤치 부분하고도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신발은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여다지에서 들어가면요, 여기는 이제 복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내부 구조고요. 일전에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소개시켜 드려서 바로 계약이 돼서 나갔다가 다시 해약이 돼서 돌아온 그런 세대입니다. 쭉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이렇게 주방 부분과 이렇게 거실 부분이 일체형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게 나와 있고, 더 좋은 부분은 테라스까지, 정말 포천에서는 제일 큰 테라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거실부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밑에 바닥 부분은요, 우드톤에 이렇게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부분을 말씀드리면 여기는 1층 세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루버 셔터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 사생활 보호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차단 가림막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 부분은요, 이렇게 벽체 부분은 TV월, 아트월 쪽은 wainscoting 마감으로 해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가위에다 TV를 놓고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벽걸이로 해서 보다 더 거실 공간을 넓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위쪽에 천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등도 정말 럭셔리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띄움 시공 하셨죠? LED 매립등으로 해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 자체도 상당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세대고요. 이쪽에 보시면 제가 오늘 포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알파룸 공간으로 해서 작업 공간을 할 수 있는 포룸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은요 4330이 나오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쪽에 4인용 소파 놓으시고 저쪽에 TV 놓으신다고 하시더라도 넉넉하게 좌상 피시고 가족분들끼리 식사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생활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거실 사이즈 준비되어 있고요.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이쪽에 이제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례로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요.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아일랜드 식탁 부분이 정말 크게 폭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6인용 식탁으로 충분히 이용을 하셔도 되고, 상판 자체가 넓기 때문에 음식을 많이 놓고 식사를 하시더라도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쪽에도 수납 공간들이 다 준비가 다 되어 있거든요. 부족한 수납 공간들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무릎 띄움 시공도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무릎 집어넣으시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요. 냉장고 자리는요, 이렇게 지금 DP를 해 놓으셨는데 요거는 무상 옵션은 아니시고요. 가지고 오실 때 냉장고, 김치 냉장고 가져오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좌측에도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과 옆에 쪽에도 수납 공간을 또 많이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정말 주방 그 용품들을 다 밖에다 놓지 않고 안에 다 집어넣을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하부장은 이렇게 화이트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11자 동선인데 이 폭 자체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이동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넉넉한 공간이고요. 이쪽에 보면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를 해드렸고, 이 앞쪽에 보시면요, 대면형으로 해서 이렇게 대형 사각 싱크볼, 그 다음에 코브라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옵션 더 체크해드리면요, 이쪽에 빌트인으로 해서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환기창이 와이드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모든 세대가 다 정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신축 현장입니다. 쿡탑은요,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준비해 주셨고 위쪽에 매립형 후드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도 상당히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하시는데 어머님들 편안하게 음식 준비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좀 더 들어가 볼게요.
예, 다용도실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포인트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고 단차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옵션 아니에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워시타워 올려놓고 이용할 수 있다는 거 DP가 되어 있는 거고요. 보조로 이렇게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물청소도 가능하세요. 자, 오늘 이 집의 가장 포인트 중에 하나가 정말 대형 테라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두에서도 한번 나가 볼게요. 요렇게 정사각형은 아니고요. 널찍하게 마름모꼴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 대형 테라스인데요. 앵글을 한번 돌려드리면요, 널찍하게 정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아마 포천에서는 제일 큰 테라스 세대가 아닐까 하네요. 정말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한쪽 부분은 카페테리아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서 이쪽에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뒤쪽에 이렇게 숲세권을 느낄 수 있는 이렇게 이런 장면도 연출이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정말 좋아요. 예. 여기가 계약이 됐다가 다시 돌아온 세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들어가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자, 천천히 가면서 설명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오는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알파룸 작업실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요, 이렇게 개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이즈도 잘 나와 있어요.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알파룸 공간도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좌우 폭은요 2300이 나오고 세로 폭은, 창가까지 폭은요 3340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 놀이방으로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작업실로 이용하시거나 서재로 이용하셔도 되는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창 자체는 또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방마다 이렇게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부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전면에요 대형 유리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자 선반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스프레이건 준비가 되어 있죠. 바닥 청소하시면 되시고요. 좌변기와 이렇게 세면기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황금색으로 해서 이렇게 통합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물튀김 방지 파티션 이쪽에다가 치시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줄눈시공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들이 너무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침실이죠. 알파룸 포함해서, 예. 이제 두 번째 침실부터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마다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공간이 정말 크게 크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잘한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좌우 폭은요, 2600이 나오고요. 창가까지 폭은 3350이 나오기 때문에 넉넉하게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거든요. 아이방 주셔도 충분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세 번째 침실인데요. 안방 부분이에요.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블라인드 쳐놓으셨는데 블라인드 바깥쪽으로 습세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창가까지 폭은 3550이 나오고 좌우 폭은 3650이 나오거든요. 넉넉합니다. 충분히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대형 침대 놓으시고 이용할 수 있는 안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가보시면 여기에 이제 드레스룸을 놓을 수가 있거든요. 네, 드레스룸 공간 여기에 이렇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옷 수납하셔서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별도의 이렇게 또 파우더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귀중품 같은 거 여기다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메인 욕실이 아닌 부부 욕실 공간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 좋게 나와 있고요. 환기창은 없습니다. 대신 환풍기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 넉넉하게 포인트 타일을 밑에 쪽에 녹색 톤을 주셨고요. 밑에도 줄눈 시공 다 되어 있거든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벽걸이 수납장하고 유리거울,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넉넉한 공간입니다. 예, 이렇게 말씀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넉넉하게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아이방 주셔도 되고요. 네 번째 침실 방 사이즈는요, 창가까지 3350이 준비되어 있고 좌우 폭은 7780이니까 넉넉하게 아이방 다 주셔도 됩니다. 방들이 다 사이즈가 다 좋게 나와 있어요. 자, 거실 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포룸 현장 어떠셨나요? 포천에서 제일 큰 테라스를 가진 현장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3룸으로 된 테라스 공간, 4룸으로 된 테라스 공간, 그 다음에 테라스를 찾으시면 포천에 있는 현장들 다 비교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